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CNR 리서치라는 종목이 있는데요. 그 전체적인 위치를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습니다. 그리고 평소에는 거래가 많이 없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고 하락도 길었었죠. 주봉상의 진행을 보셔도 주가가 전체적으로 바닥권에 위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오늘 무슨 이유에선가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올라가는 상태죠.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 이거는 사실 리딩하기는 좀 어려운 케이스인데 개인적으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매매법이에요. 지금 보시면은 그 기업 내용을 보면은 시총이 지금 796억 정도 형성되고 있고 작년하고 올해도 대체적으로 흑자를 내면서 무난한 기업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상당히 좀 괜찮은 편이죠. 요 상태에서 만약에 가지고 있으면은 더 좋고 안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바짝 한번 확 오르잖아요. 그러면은 요 상태에서 다시 이 저항에 부딪혀서 밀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면은 만약에 가지고 있으면은 이 위에서 팔고 내려오면 바로 다시 재매수예요. 근데 사실 일반적인 종목들도 이런 식의 진행이 많기 때문에 그걸 좀 내려온다고 해서 바로 재매수하기가 쉽진 않은데, 이런 경우에는 기업 내용도 괜찮고 주가도 바닥권에 있으니까 그냥 조정시 매수했는데 안 올라간다 그러면은 들고 가버리면 됩니다. 이런 경우에는 제일 좋은 거는 원래부터 갖고 있는 케이스예요. 원래부터 갖고 있는 경우에 이렇게 강하게 오를 때 위에서 바로 팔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은 바로 다시 재매수하는 거죠. 그러면은 추가 상승을 노릴 수도 있고 그냥 예상대로 진행을 안 해주고 밀리더라도 그냥 들고 가면 되거든요. 실제로 그렇게 진행을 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오늘 추가 상승이 나오는 핑거스토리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. 주가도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고 기업 내용도 상당히 괜찮단 말이죠. 근데 보시면은 상승 첫날 강하게 올라설 때 한번 강하게 올라서니까 요 타이밍에서 한번 팔아주고 다시 내려올 때 정확하게 잡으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. 내려오면 그냥 잡으면 돼요. 그 일반적인 주식은 그게 대응이 안 됩니다. 왜냐하면은 그렇게 했다가 더 밀리면은 물려버리기 때문에 그런 대응을 하기가 어려워요. 하지만 이렇게 장기 보유를 하는 종목이라면은 그게 충분히 가능하죠. 그래서 다시 내려올 때 재매수 했으면은 또 올라갈 때 또 팔 수 있단 말이죠. 또 수익을 발생시키거든요.
예, 이런 식의 대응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원래 또 들고 가던 종목이니까 손해보는 상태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또 다시 내려올 때, 지금 여기서 사고 팔고 한 거는 다시 내려올 때 또 사면 돼요. 이 대응 방식은 사실 리딩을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면이 많습니다. 본인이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고 상황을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렇지만 대응이 하려고 하면은 충분히 대응 가능하고, 리딩을 하기에는 사실 너무 빠르게 진행을 해버리기 때문에 놓칠 수 있는데, 본인이 계속 갖고 가던 종목이 만약에 저렇게 진행을 해준다면은 현재 마이너스 상태일 경우에라도 충분히 위에서 팔고 밑으로 다시 내려오면 바로 사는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뭐 엔젤 로보틱스 같은 것도 다 마찬가지죠. 상승을 할 때 5분봉으로 보시면 좀 더 명확하게 티가 나는데요. 자, 이렇게 올라올 때 여기서 팔고 내려오면 다시 바로 다시 사버리면 돼요. 일반적인 주식은 저렇게 사다가 잘못하면 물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고가에 있는 주식은 길게 하락을 해버릴 수 있는데, 원래 갖고 가던 주식이나 종목의 내용을 봤을 때 괜찮은 주식 같은 경우는 저 대응이 가능한 거죠. 그래서 제가 전제 조건으로 장기 바닥권에 있거나 아니면은 기업 내용이 괜찮거나 그 두 가지가 충족될 때를 말씀드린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서 팔았다고 하더라도 다시 또 재매수를 바로 해버릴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안 올라가도 상관없습니다. 안 올라가면 어차피 그냥 끌고 가면 되는 거니까. 그리고 올라간다면은 이런 식으로 단기 수익을 또 노릴 수 있겠죠. 그리고 결국은 이 종목도 다시 내려오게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, 내려오면은 우리가 희망한 가격에 다시 재매수를 할 수 있죠.